나 이름 좀 특이해. 이름이 왜? 이름이 <laughs> 왜? 이름이 왜? 너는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. 이름이 없어. 없어? 어? 이름이 없어요? 그래. 없어. 오 특이한데. 어. 요... 오 빠. 시끄러 시끄러. 시끄러 시끄러. 시끄러. 나만 때려. 야. 너희들 둘 중에 한 명이 김회장네 그 금고를 털었어. 오늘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진짜 반 죽인다 알았어? 어? 먼저 너부터. 이름. 왜? 이름 왜? 취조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 왜? 너 말귀를 못 알아먹냐? 알아듣지? 그럼 이름을 말해. 왜? 아니 조사를 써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 왜? 왜 말을 안 해? 말했잖아. 뭐라고 말했는데? 왜? <laughs> 너좀 너 이따 해. 아? 어? 너부터 하자. 이름 없어. 이름 없어. 너 이름이 없어? 그래. 진짜 없어. 그래. 없어. 이름이 없냐고. 이름 있다고. 그럼 빨리 이름을 말해. 없어. 이름이 있대매. 이름 있지. 이름을 말하라고. 없어. 야. 왜? 나 불렀어요? 너 말고. <laughs> 니들 진짜 둘다 이름이 없어. 내가 없어. 그럼 너는 왜? 뭐 돌아버리겠네 이름을 끝까지 말안 하겠다 이거지? 에이! 말했어! 왜 때려? 왜 때려? 왜 자꾸 때려? 그만 시켜! 왜 흥분해? 아... 왜 흥분해? 아... 뭐하냐? 흥분하라며? 내가 언제? 네가 시켰잖아! 왜 끼어들어? 별걸다 시켜 자식. 뭐 하냐? 기어들라네 내가 언제? 네가 시켰잖아. 짜이씨. <laughs> 돌아버리겠네 진짜. <이> 씨. <laughs> 됐는데, 진짜로. 아, 이게 몇 시간째야. 어이. 짜증나 진짜. 응? 음. 아. 어, 수사는 잘하고 있나? 너네 얌전히 있어. 비 아. 막고 있어. 아주 고생이 많아. 누구세요? 어, 국가수에서 왔어. 이 국가수쪽 사람은 잘 모르나봐. 아 예. 아 안녕하십니까 한현민 형사입니다. 응. 예, 처음 뵙는데 그 이름이 넌 한현민 형사라고요. 응. 이름이 넌 한현민 형사라고요. 이름이 넌넌넌 넌, 넌! 한현민 그래 알아. 한 하... 하... 답답한 친구구만. 하... 아니, 그건 그렇고 어, 사건 아... 현장에서 범인의 지문이 나왔어. 끝났어, <laughs> 아, 끝났어. <끝나네. 끝나네. 웃음> <끝나네. 웃음> 그래 범인 이 누굽니까? 아, 범인은 없어. Yeah. <laughs>